안녕하세요. 수상한 도구점의 치드입니다. 레전드 퀘스트 때 제거 찾는 방법을 잠시 넣었었는데 서브 레퀘 하는 김에 자세하게 찍어봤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거 찾기입니다. 저는 제일 먼저 일 번 방을 들어가요. 일자 거미맵이 나왔네요. 그럼 제거는 이 번 방에 있을 거예요. 왜냐면은 제거가 거미맵이랑 기둥맵 사이에 있거든요. 그럼 이 번이 제거니까 삼 번 방은 기둥맵이겠죠? 확인해 볼게요. 짠! 자, 그렇다면은 이제 사 번 방에는 파란 거북이가 있을 거예요. 안개 깔린 거북이 방이라고 할게요. 마지막으로 진짜 이 번 방에 제거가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. 짜잔! 정리하자면 일 번이 일자 거미맵이다. 그럼 이 번이 제거. 일 번이 안개 깔린 거북이 방이다. 그럼 삼 번이 제거. 일 번이 기둥맵이다. 그럼 사 번이 제거입니다. 많이들 알고 계시는 팁이지만 레퀘 공략 연장선으로 올려봅니다. 그럼 다들 마석 돌 때 빨리 제거 찾으시길 바래요.